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학과 교수 박수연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받기 위한 필수 과정, 한국어 교육 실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어 교육 실습을 신청하려면 이수해야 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전공자, 복수 전공자의 경우는 일 영역, 삼 영역 과목을 합하여 총 여덟 과목 이상 이수한 후에 수강 신청이 가능하며, 부전공자의 경우는 일 영역, 삼 영역에서 네 과목 이상 이수한 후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전공에 맞게 과목을 잘 들으셨는지 확인하고 실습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학기 신청 시기 및 방법이 학교 홈페이지와 학과 밴드 등을 통해 공지됩니다. 실습 사전 신청은 본인의 선수 과목 기입, 모의 수업 일시, 강의 참관 기간을 선택하여 시스템을 통해 신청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국어 교육 실습 과목의 운영 방식을 알아볼까요? 한국어 교육 실습 운영 방식은 국립국어원의 지침에 따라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 기간에는 실습 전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으니 자세한 사항은 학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강의 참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지 기관에서나 국내 기관에서 한국어 수업 참관을 아홉 시간 이상 꼭 하셔야 합니다. 국내에 계신 학우님들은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원 및 협약기관에서, 해외 체류 중인 학우님들은 해외 한국어 교육기관에서 수업 참관을 진행하면 됩니다. 인증된 기관에서 아홉 시간 이상 강의 참관을 하셨다면 모의 수업 단계로 넘어갑니다. 본인이 작성한 교안으로 삼십 분 정도 모의 수업을 실시해야 합니다. 국내에 계신 학우님들은 세종사이버대학교에 와서 동료 수강생과 한조가 되어 교사와 학생 역할을 바꿔 수행하며 모의 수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해외에 계신 학우님들은 현지 외국인 한 명 이상 앞에서 수업을 시연해야 하는데 동영상에는 교사와 학생의 모습이 모두 나타나야 합니다. 자, 이제 실습 운영 방식에 대해 이해가 잘 되셨지요?
강의 참관 일정은 언제 할 수 있어요?
강의 참관 일정은 보통 중간고사 이전에 공지되는데 기관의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강의 참관료가 있나요?
네, 강의 참관 기관의 요청에 따라 소정의 강의 참관료가 발생합니다.
모의 수업은 언제 해요?
모의 수업 일정은 주로 학기 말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계절학기로 실습을 들을 수 있나요?
네, 실습 과목은 여름, 겨울 계절학기에도 수강이 가능합니다. 보통 여름 계절학기는 유월 말부터 칠월 중순까지, 겨울 계절학기는 십이월 말부터 일월 중순까지 진행됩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현재 강의를 참관할 수 있는 협약기관을 살펴볼까요? 우리 한국어학과는 자체 교육기관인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서울, 경기, 충청, 영남, 호남, 해외 등 다양한 지역에서 강의 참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세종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원 및 협약기관에 오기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학우님 본인이 참관 가능한 현지 한국어 교육기관을 섭외한 후 학과에 알려주시면 공문 발송 절차를 통해 현지 기관에서 참관이 가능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단, 현장 실습 지도자 기준과 강의 참관 실습 기준에 부합해야 합니다. 해외의 경우 세종학당, 한글학교, 한국문화원, 대학 및 대학 부설기관, 초, 중, 고등학교 등에서 이루어지는 한국어 수업을 참관하면 됩니다. 국내의 경우 다문화센터, 외국인 근로자센터, 대학 및 대학 부설기관, 초, 중, 고등학교 등에서 이루어지는 한국어 수업을 참관하면 됩니다. 실습을 통해 더욱 훌륭한 한국어 교사로 거듭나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